이 크로스-셀링 기법을 통해 체류 시간도 늘리고 32% 이상의 구매 전환율이 거기서 더 나왔다고 해요. 여러분, 지금 여기까지 이분들 몇만 원으로 데려왔는데 30원으로 한번 다시 데려올 수 있는데 안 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헤일리입니다. 이게 도대체 몇 번째 <laughs> 찾아뵙는 걸까요? 여러분들이 너무 반응이 좋아서 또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CRM 마케팅이 무엇인지, 이게 왜 중요해졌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래, 이제 그래서 중요한 거 이제 알겠고, 어떻게 하란 말이냐, 내 사업을 더 확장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더 포커싱해서 집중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딱 이것만 따라 하시면 망하지 않습니다. 요새 우리가 광고로 고객을 데려오는 건 너무 어렵죠. iOS가 뭐 보안을 강화하네, 뭐 구글이 어쨌네 저쨌네 뭐 이런 얘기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건 무슨 얘기냐? 점점 이제 광고로 고객 데려오는 건 어렵다. 그래서 CRM, 고객과의 관계를 관리해서 마케팅의 성과를 더 높이는 이 영역을 더 많이 집중하게 되었죠. 근데 이 CRM의 핵심이 무엇일까라고 보면 고객의 여정을 쪼개서 그 쪼갠 여정별로 언제 어떤 타이밍에 쿠폰을 어떻게 보내세요. 언제 어떤 타이밍에 뭐 정가보다 얼마나 할인해서 보내보세요. 근데 물론 이것도 CRM의 한 영역 중에 하나긴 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이런 걸 왜 하느냐인 거죠. 결국에 내가 광고를 안 돌려도 고객이 계속해서 들어와서 높은 객단가로 매출을 만들어내는 게 이 CRM의 핵심이거든요. 나를 좋아하는 내 비즈니스의 팬인 사람들을 많이 만드는 게 CRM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순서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충성 고객이 누구인지 정의해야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충성 고객의 특징을 파악하는 거예요. 주로 우리의 어떤 것들에 반응하는구나, 뭐 때문에 날 좋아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거죠. 결국 충성 고객을 많이 확보하는 거는 계속해서 내가 좋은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해서 많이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이 사람들이 뭐 10번 이상 계속 우리 사이트에 방문하고 구매하게 만들려면 제품이랑 서비스가 궁극적으로 좋아져야 충성 고객들의 충성도가 확 높아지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이 충성 고객을 확보한 만큼 그들의 의견을 계속해서 내 비즈니스에 반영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충성 고객들한테 먹히는 셀링 포인트를 찾아야 돼요. 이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구매를 하는 포인트가 뭔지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볼펜을 사는 고객은 결과적으로 이게 볼펜이 길어서 산 건지, 검은색이라서 산 건지, 혹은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잉크가 더 있어서 산 건지, 혹은 이게 가격이 저렴해서 산 건지, 그 중에 하나가 특정 조건이 만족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산 걸 거란 말이죠. 그 셀링 포인트를 찾아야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걸 반복하시는 겁니다. 내가 앞단의 세 단계를 확실하게 알면 알수록 자동화하기 쉬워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내가 사람이 직접 힘을 들이지 않더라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진다는 거겠죠. 제가 구체적으로 사례와 함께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특징을 어떻게 파악하냐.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실무 팁인데 우리가 이런 걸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별로 안 친한 사람이랑 친해지고 싶어요. 물론 저 사람이 뭘 좋아할지 관찰도 하고 저 사람의 관심사가 무엇일지 주변 사람들한테 정보를 통해 파악하기도 하지만 결국 저 사람을 만나서 차 한 잔이라도 해보거나 식사라도 한 끼를 해야 하는 거죠. 근데 그걸 왜 할까라고 하면 결국 그 사람이랑 직접적인 소통을 해야 내가 확실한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충성 고객을 정의하고 특징을 파악하는 데 핵심은 소통이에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laughs> 앉아 계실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 고객들이랑 소통해야 돼요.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지금 상품도 떼다 팔아야 되고 어디 도매시장도 갔다 와야 되고 물류도 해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어디 있어? 맞아요. 여러분들 바쁘죠. 그래서 목표를 일단은 조금씩 작게 잡아서 더 확대해 나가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실제로 막 몇백억 투자받았다 이런 곳들 되게 많잖아요. 이런 곳들도 초반에 투자받을 때는 어떤 전략을 만들었냐면 focus group interview라는 게 있어요. 내가 집중하고 싶은 사람의 그룹을 거기만 완전히 집중해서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 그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그 사람들 특징이 뭔지 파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처음에 사업 시작하실 때는 최초 10명, 그 다음 100명, 그 다음 1000명 이렇게 늘려나가시는 거예요. 근데 뭐 물론 소통이 직접 만나는 방법도 있겠지만 전화도 있겠죠? 설문지도 있겠고요. 채팅으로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직 타이거라고 호랑이를 캐릭터로 이제 여러 사무용품들을 판매하는 브랜드가 있는데 여기 대표님이 처음 사업 시작하실 때에 당연히 나의 주 고객들은 10대에서 20대겠거니라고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뭐 광고도 돌리고 랜딩 페이지도 그렇게 꾸미셨겠죠? 물론 상품을 확장하실 때도 그거에 맞춰서 하셨을 거예요. 근데 고객을 한 명 한 명 만나서 그 사람들 특징을 파악해 보니까 전혀 몰랐던 사실을 발견하셨대요. 그때 이제 대표님이 가장 많이 하셨던 방법은 채팅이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주요 고객이 10대, 20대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30, 40대가 많더라는 거죠. 직장인 분들이 이 사무용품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라는 거예요. 원래 집행하던 광고의 스토리 라인이라든지 랜딩 페이지라든지 상품을 확장하실 때도 그 타겟으로 다시 워싱해서 상품을 다시 출시하셨더니 굉장히 좋은 반응이 있었다라고 해요. 실제로 인스타그램 피드도 다 바꿨대요, 느낌을. 그랬더니 기존의 팔로워 수보다 매일 100명씩 더 추가로 늘어나는 성과를 얻으셨다라고 합니다. 우리 자란다라고 여기서는 고객들이랑 상담을 통해서 이 상담을 물론 채팅도 하고 전화도 하고 온라인상에서 많이 하셨다라고 해요. 자란다에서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프로모션의 성과를 높인 사례가 있었거든요. 그걸 어떻게 하셨냐면 프로모션을 이제 런칭을 할 때마다 프로모션을 실제 겪게 되시는 고객들의 상담을 분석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들이 주로 많이 물어보는 상담의 카테고리가 계정 변경, 탈퇴 이런 거가 너무 많다라는 거죠. 프로모션은 그들의 어떤 혜택을 더 증진시키기 위함의 행동인데 안 좋은 영역에 상담 태그가 많다라는 걸 발견했던 거죠. 다음번 프로모션을 만들 때는 이런 탈퇴랑 계정 변경에 대해서 말씀 주셨던 고객의 보이스를 접목시켜서 프로모션의 기획을 완성도를 확 높이셨대요. 추가로 프로모션이 있을 때마다 의도적으로 그 시간에 상담원을 더 많이 배치하신 거예요. 더 빠르게 이 부분에 대해서 응대를 하면 경험이 증진될 거라고 판단을 하셨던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경험이 되게 좋아지고 프로모션의 완성도도 더 높아졌죠. 그래서 이렇듯 여러 사례들이 보여주는 공통적인 특징은 충성 고객이 누군지를 정의하기 위해서 소통을 했다라는 건데요. 이걸 통해 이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제품과 서비스에 같이 녹이면서 그들의 경험을 계속 증진시켰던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넘어와 보면 먹히는 전략, 즉 셀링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소통을 통해서 발견하는 게 가장 직접적인 한데요. 이런 얘기도 꺼내보고 저런 얘기도 꺼내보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어떤 포인트에서 이 사람이 사는구나 라는 게 파악이 되시면 그 포인트만 고객들한테 자동으로 nudge를 줘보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A라는 그룹의 고객이 내가 상담을 했더니 1, 2, 3, 4라는 전략을 막 얘기했는데 4라는 전략에 이 사람이 반응을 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랑 동일한 특징이 있는 사람에게는 4번의 전략을 nudge를 주는 거죠. 그게 뭐 팝업이 될 수도 있고 on-site 마케팅의 messaging 기법일 수도 있고 혹은 뭐 문자나 알림톡 같은 걸 수도 있겠죠. 내가 직접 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거기서 셀링이 되는 거예요. 시스디자인이라는 가구를 판매하는 브랜드가 있어요. 그런 고민이 있었대요. 특히 신규 고객 중에서도 꽤나 인지도가 높은 충성 고객들은 어떤 포인트에서 구매를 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신규 고객들 중에서도 특정 검색 광고를 통해 들어오신 분들만 타겟해서 그분들한테 물어봤대요, 직접. 근데 왜 그랬냐면 정말 많은 광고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특정 검색어를 검색해서 우리 브랜드까지 들어온 사람이라면 꽤나 인지도가 높고 꽤나 신규 고객 중에서도 충성도가 높을 거라고 판단을 하셨던 거죠. 마케터분이 실제 상담을 했는데 이분들이 구매하기 전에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게 소재라는 거예요. 구매하기 전에 그 원단을 미리 샘플로 받아서 보고 그 다음에 구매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셨대요. 그랬더니 거기서 많은 분들이 반응을 하시는 거예요. 실제 구매 전환에도 당연히 영향이 있었겠죠. 트로이아르케라는 피부 앰플을 판매하는 commerce 브랜드가 있었는데 많은 고객들이 광고로 많이 인입도 하고 특히 여기는 에스테틱도 운영하기 때문에 오프라인에서 접하신 분들도 되게 많이 들어오셨대요. 근데 이분들이 들어오기만 하고 나가는 거예요. 다들 공감하시죠? <laughs> 들어오기만 하고 나가면 왜 그럴까? 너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이분이 그 사람들이 이탈하는 포인트를 찾기 위해서 들어오자마자 한 3초 정도 머문 사람들한테 말을 걸어본 거예요. 혹시 피부 고민 있으세요? 라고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이분들이 생각보다 피부 고민이 정말 많았던 거예요. 마치 매장에 앉아있는 점원처럼 아, 그래, 지성 피부가 고민이시군요. 폼클렌징을 잘 쓰시더라도 좀 잘 안 먹히시겠어요. 뭐 이런 얘기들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고객들이 맞아요, 맞아요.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그때 이제 마케터분들이 혹은 뭐 CX 하시는 분들이 추천을 해주셨던 거죠. 그때 이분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구매까지 하더라는 거죠. 이 CX를 하시는 분들이 결과적으로 이 피부 컨설팅을 한 게 셀링 포인트가 된다는 걸 발견해서 앞으로 CX를 하시는 분들은 전부 피부 자격증을 따기 시작하셨대요. 그러면 당연히 고객들이 상담을 하는 데 있어서 퀄리티가 높다라고 인지를 할 거고 당연히 상담의 퀄리티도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게 트로이아크의 하나의 어떤 셀링 포인트이자 전략 중에 하나가 된 거죠. 근데 여기서 더 재밌는 거는 이렇게 상담을 하면 고객들이 첫 번째, 이탈을 안 하죠. 체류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두 번째, 이들이 본인들이 뭐가 고민인지 뭘 사고 싶은지 정보를 남기기 때문에 나중에 이걸 CRM 마케팅으로 활용하시기가 너무너무너무 좋아지죠. 그렇게 충성 고객을 정의하고 특징을 파악하고 먹히는 셀링 포인트를 찾아서 그거를 제품과 서비스에 조금씩 넣기를 반복하기 시작하면 이제 이걸 자동화하시면 돼요. 근데 이 반복하실 때는 경험을 조금 세분화시키면 좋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첫 번째, 첫 방문, 두 번째, 두 번째 방문, 세 번째, 세 번째 방문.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아베끄몽이라고 육아용품을 판매하는 commerce가 있었는데 처음 방문하신 분들이 체류 시간이 좀 짧아서 고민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더 늘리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하셨냐면 특정 상품군에 같이 구매하면 좋을 만한 상품들을 이제 넛지로 알려주셨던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여러분, 처음 방문한 사이트에서 한두 개 살 거면 잘 안 사지 않으세요? 같이 살 게 두세 개 정도 더 있어야지 무료 배송도 가능하고 뭔가 산 느낌이 나기 때문에 더 첫 구매를 하기 시작하시잖아요. 이 크로스 셀링 기법을 통해 체류 시간도 늘리고 32% 이상의 구매 전환율이 거기서 더 나왔다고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문, 여기가 진짜 핵심인데 첫 번째 방문만 하고 두 번째 방문 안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첫 구매를 하거나 첫 방문 하신 분들은 대부분이 장바구니에 무언가를 담아놨거나 혹은 우리가 처음에 드리는 쿠폰 같은 게 하나쯤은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걸 리마인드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양의 retention율을 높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때 또 재방문했을 때 또 아까 얘기했던 그 사람들의 특징을 파악하는 걸 한 번씩 더 해보는 거예요. 소통을 한번 해본다거나 이 사람들이 어떤 포인트에서 셀링 포인트를 가져갈지를 또 파악해보는 거죠. 첫 방문했다가 이탈했다가 두 번째 방문한 사람들의 셀링 포인트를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럼 그걸 또 제품이랑 서비스에 또 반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까지 구매를 했거나 방문을 했는데 또 안 들어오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너무 아깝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진짜 거의 몇만 원을 들여서 이분들이 여기까지 오게 했는데 안 온단 말이야. commerce 기준으로 고객이 4번 이상 방문하면 그 고객이 충성 고객이 될 확률이 70% 이상 높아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세 번째 방문까지는 꼭 챙겨보는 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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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이제 이분들은 두 번까지는 우리 사이트를 경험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아, 여기 이런 어떤 특징이 있구나까지는 알아요.
근데 본인들이 그렇게 구매를 하면서 적립금이 쌓인 사실이 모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또 이런 이유도 있을 수 있어요. 아, 내가 지금까지 두 번 사면서 살 건 다 산 것 같다. 더 이상 살 게 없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신 분도 있단 말이에요. 너가 산 것까지만 있는 줄 알았지? 우리 신상품도 있다 라고 리마인드를 해주면 이 사람도 어? 아, 여기 또 계속 뭔가 나오긴 나오는구나 라고 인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특히 적립금에 대한 리마인드를 하거나 혹은 신상품 출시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재방문의 효과가 굉장히 크게 일어날 수 있어요. 세 번째 방문까지 시키면 여러분들 거의 다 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리마인드 하는데 결국 거의 문자, 이메일, 알림톡 보내는 거 다 똑같잖아요. 근데 그거 진짜 비싸봐야 한 건당 30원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여기까지 이분들 몇만 원으로 데려왔는데 30원으로 한 번 다시 데려올 수 있는데 안 하실 거예요? <laughs> 하셔야죠. 좀 정리를 해보자면 내 고객이 100명이라면 이 사람들이 다 충성 고객을 되게 만드는 게 CRM 마케팅인 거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이 사람이 누군지부터 정의하고 그 사람들한테 뭐가 통하는지를 발견하고 그걸 반복해서 궁극적으로 제품이랑 서비스도 계속 좋아지게 만들고, 그게 CRM 마케팅의 굉장히 중요한 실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는 내용들을 완전 구체적으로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진심으로 이제 막 사업하시는 분들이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같이 돈 많이 벌고 <laughs> 다 같이 좋은 상품 많이 출시하셔서 소비자들도 즐겁게 쇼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기를 저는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거나 혹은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찾아뵐지도 <laughs> 모릅니다. <laughs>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